안녕하세요. 프리미엄 건어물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시월애봄날 대표 유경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시월의 봄날의 대표 메뉴 중 하나가 그 조미김이거든요. 수제김인데 김에도 제철이 있어요. 그 시월부터 꽃피는 봄까지가 가장 김이 맛있는 계절이라 해서 저희는 시월부터 봄까지라는 의미의 시월의 봄날로 탄생하였습니다. 이제 시월의 봄날의 네이밍만큼이나 시월의 봄날을 탄생하게 했던 게 바로 저희의 그 손구이김이에요. 저희 김은 일반 김하고 좀 다르다면 기계로 구워내는 김이 아니라 전통 방식처럼 한 장 한 장 손으로 그 사백 도 이상의 그 맥반석 돌판에서 구워내기 때문에 일반 김을 드셨던 분들이 시월의 봄날 김을 드신다 하시면 굉장히 그 들기름의 풍미를 느끼실 수 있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는 매일매일 매장에서 직접 구워서 당일 발송하고 있습니다. 손구이김도 있지만 저희는 또 곱창김이라고 해서 가장 맛있는 이 시기에 겨울에만 나오는 곱창김이거든요. 일반 곱창김은 그냥 드셔도 맛있지만 달래장이나 어, 그리고 요즘 제철인 과메기에 싸서 드시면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꾸준함과 그리고 그 진심이 통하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유평을 시작하면서 제가 가장 첫 번째는 꾸준하게 고객님이 오든 안 오든 정상 영업시간을 유지를 하고, 그리고 에스엔에스 소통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했고, 그리고 고객님들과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잘 됐었던 게 제가 여기까지 또 이전을 하면서 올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전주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어, 지점들 외에도 전국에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고 또 시월의 봄날의 제품을 알릴 수 있는 게 저의 최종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 보험료를 납입하려고 푸본현대 사이트에 이제 들어갔다가 아무래도 제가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소상공인이라는 문구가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푸본현대에서 소상공인들을 생각하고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서 한번 도전은 해보자 라는 생각에 도전을 하였고, 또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음, 전 솔직히 푸본현대라는 브랜드를 알지 못했어요.
어, 그랬는데 저하고 정말 친한 설계사님께서 저한테 너무 딱 맞는 보험이 있다라고 설명을 해주셔서 지금 제가 딱 필요한 이런 보험 부분이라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푸본현대 맥스 종신보험 원픽 보험을 제가 이제 가입을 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소상공인이다 보니 자영업을 운영하면서 든든하게 저를 보장해 줄 수 있는 보험이다 생각을 해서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든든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또 무엇보다도 그 보험을 설계만 하고 그 가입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후에 관리까지 해주는 시스템이 굉장히 어, 만족스러운 보험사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또 부족한 부분도 많고 또 저희가 정성 들이는 부분도 어, 많이 알아주시고 그 마음을 알기에 저는 정말로 진짜 감사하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음, 앞으로도 어, 저희는 신선하고 그리고 맛있고 그리고 항상 소통할 수 있는 시월의 봄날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건강하시고 어, 올해도 자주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월의 봄날 파이팅! with 푸본 파이팅! 푸본현대생명 파이팅!